영어를 초단기에 끝낼 수 있는 사람, 오랜 기간이 걸리는 사람, 누가 정답일까요? 여러분들은 TV를 통해서 수많은 유명인들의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피아니스트 임현정 씨는 파리로 유학가서 6개월 만에 원어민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이 되냐라고 할지 모르나 실제로 이렇게 1년 안에 원어민이 되는 사례는 굉장히 많습니다. 반면에 구글 임원이었던 정김경숙이라는 분은 영어는 비법이 없어요. 다시 말해서 원어민이 안 된 거죠. 매일 꾸준히 해요 라는 말을 합니다. 누구는 미국 생활을 10년을 했는데 또는 한국에서 영어 공부를 10년 했는데 독해도 못하며 듣기는 말할 것도 없고 이런 분이 있고요. 또는 1년 이내에 미국 생활이나 유럽을 갔더니 자기가 언어가 되었다는 분이 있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공부했는데 영어 독해가 단기간에 초단기간에 되었고 리스닝도 가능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맞습니까? 이 두 분 중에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둘 다 맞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걸까요? 그리고 이분이 만약에 비법이 없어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쉽게 끄덕거릴 겁니다. 이유는 여러분하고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경험해보지 못한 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그런 습성이 있죠. 이분의 이야기는 제 주변에서도 이분 말고도 1년 이내에 원어민이 됐던 사례는 꽤 있습니다. 한국에서 공부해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 한국에서도 분명 차이가 납니다. 누군가를 따라하면 당신이 아니다. 이거부터 시작할게요. 지금 이것을 듣고 나서 유명인들이 말하니까 아, 그럼 내가 영어를 꾸준히 해야겠구나. 이것도 정답이고요. 그 단기간에 가능하다는데 이것도 정답이라고 했잖아요. 둘 다 정답을 말하고 있는데 서로 부정할 수는 없는 거죠. 유명인이 말한 대로 여러분들이 한다면 당신은 솔직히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극이나 명언에 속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건 열정과 노력은 과대평가되어 있어요. 열정과 노력만 있으면 가능한가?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정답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는데요. 영어는 문장을 통째로 암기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영어는 말로 자주 해야 한다. 단어를 많이 암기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이해하는 대답들이에요. 이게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나 이건 정답은 아닙니다. 영어는 그냥 되었어요. 그냥 믿어보고 하니까 되던데요. 프렌즈 보니 그냥 되었어요. 이런 사례 많이 들어보시죠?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갔는데 그냥 원어민이 됐어요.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둘 중에 누가 맞을까요? 똑같은 말이죠. 공부는 비법 없이 매일 하는 거야 란 말이 가장 쉽게 여러분이 대답할 수 있는 대답이에요. 그러면 이 특정한 사례들, 수많은 사례들은 다 무시되어야 하는 것인가? 물론 아니겠죠. 이거에 대한 정답을 말씀드리면 중요한 포인트는 열정과 노력은 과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우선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꾸준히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가장 나쁜 거는 나쁘다 말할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은 이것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해요. 다시 말하면 꾸준히 해도 되고요. 단기간에 해도 될 수 있어요. 이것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몰입이에요. 저는 이걸 몰입이라 말하고 싶진 않아요. 유튜브 광고를 보면 유튜브에 강사들이 또는 교수님들이 몰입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몰입이 제가 몰입과 하는 몰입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경험해 본 사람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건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런 겁니다. 자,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해요. 야, 내가 1년 공부해서 어떤 뭐 토익이든 토플이든 또는 수능이든 공부해서 내가 고득점을 맞았다. 그래서 내가 이때 1년 공부한 걸로 9등급에서 1등급 돼서 서울에 있는 모모 대학을 갔다. 또 뭐 토플이 어떻게 됐다. 이런 말 자주 들어보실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듣고 나서 여러분들은 그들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아, 그럼 나도 해봐야겠지. 또는 강사들이 자신도 모르면서 이러한 특정한 사례를 이야기를 하죠. 그 아이는, 다시 말해 그 사람은 또는 그 사람은 강사가 만든 게 아니에요. 이 아이가 바로 몰입을 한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몰입합니까? 없습니다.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의 뇌가 뭔가 자극을 받은 거예요. 이 자극이란 것은 하루에 4시간 자고 공부해라. 정신 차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런 걸로 절대 정신 못 차립니다. 유튜브에서 저를 자극해 주세요라는 말이 많던데요. 저를 혼내주세요란 말, 이런 말 들어봐야 소용없어요. 여러분들의 무의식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저 무의식에서 작동이 되면 뇌가 움직인다는 뜻으로 할게요. 자극이란 말 안 하겠습니다. 움직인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난 죽었느냐? 뭐 그렇진 않죠. 제가 말한 움직인다는 것을 몰입과 같은 개념으로 봐주세요. 이 몰입은 내가 말한 몰입과 시중에 알고 있는 몰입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여튼 이 움직여준다면 수학을 단기간에, 법, 사법고시 공부하는 분들은 또 법을 단기간에, 수능도 단기간에 가능하지만, 그리고 그것은 잠을 자고 7시간을 자든 10시간을 자든 간에 중요한 포인트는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그리고 나오는 행동들은 자연스럽게 책상에 앉아 공부를 하거나, 그건 여러분의 물론 고통스러운 부분이 없는 건 아니나 중요한 포인트는 억지로 10%라면 90%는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공부한다는 거죠. 반면에 대부분 학생들은 거꾸로예요. 억지로가 90%, 자연스럽게 10%예요. 이건 몰입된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도 움직이고 그 상태를 우리는 몰입이라고 말한다면 이런 사람들이 1년 안에 가능하며, 그리고 이분은 몰입을 못한 거고요. 이분은 몰입을 한 거예요. 누가? 내가. 의지대로? 아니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의지라는 것은 열정을 의미하는 거고 열정은 과대평가돼 있어요. TV에 나와서 예를 들어서 쉽게 증명할 수 있는 거는 혹시 슈퍼밴드나 또는 수많은 그러한 오디션에 나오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의지, 열정만 가지고 다 했을 때 그 열정이 정확한 사람이 1등이 된다? 그럴 일은 없어요. 물론 타고나는 능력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타고난 능력도 있겠으나 그 안에는 몰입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열정과 뭐 일단은 상관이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의지가 아니라 무의지 세계에서 일어난 거기 때문에 이건 뭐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인간이 말하는 천재는 무엇인가? 이에 대한 정의도 내려봐야겠죠. 이 사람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쟤는 천재야. 임현정은 언어의 천재야 라고. 김경숙은 이 사람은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천재는 아니지.
그럼 여러분들 누구를 본받고 싶습니까? 당연히 임현정은 아니겠죠. 이유는 천재니까. 나는 아니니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의 뇌는 장신구고 이 사람의 뇌는 장신구가 아닌 쓸만한 놈입니까? 그럴 리는 없죠. 뇌는 기본적인 기능은 다 하는 거예요. 차이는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은 천재라고 말함으로써 자신이 아닌 우월한 존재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자신은 빠져나갈 구멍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거꾸로 야, 그러므로 인간은 특별하다라는 이상한 그런 느낌을 받고 싶은 것도 있죠. 그러나 천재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몰입을 할 수 있느냐 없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몰입을 하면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스펀지처럼 빨아들이고, 여러분들이 몰입이 되지 않으면 하루 10시간, 하루 20시간 공부해도 10년, 20년 해도 때로는 안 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 극단적으로 사법고시 공부했던 사람들이 10년, 20년 공부해서도 떨어진다는 거 아십니까? 그리고 수능을 공부한 학생들이 재수하면 성적이 오를까? 삼수하면 성적이 오를까? 그럼 오수하면 성적이 오를까? 그럼 뭐 십수하면 전부 다 우리가 말하는 고득점이 되겠네요? 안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왜 그럴까요? 이것은 억지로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언어와 똑같습니다. 모두 여러분들의 뇌가 무의식적인 어떠한 자극을 받아야지만 가능해요. 이것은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어디서 어떻게 자극을 받는지는 말로서 자극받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민영 씨에게, 피아니스트에게 너 언어를 공부할 때 이렇게 아니면 죽어 뭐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똑같은 상황인데 오히려 이분이 더 어른이었기 때문에 더 긴장을 했을 거라 봐요. 자, 그러면 기간이 중요하냐? 기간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 현실로 가자고요. 그럼 어쩌란 거냐? 네? 몰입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몰입을 해본 저로서는 그 느낌을 알아요. 그러나 그 방법은 알 수가 없죠. 당연히 알 수가 없습니다. 말할 수 없는 거, 모르는 거에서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단기간에 영어가 되었던 사람들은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이 했던 것만 껍데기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갖고 여러분 따라가 봐야 빈 껍데기예요. 본질은 여러분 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본질적으로 와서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10년 안에 하더라도 될 수도 있고 1년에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다 된다는 얘기냐? 100% 다 돼요. 중요한 포인트는 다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다 돼요. 중요한 포인트죠. 언어는 모든 거는 다 될 수가 있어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있어요. 하나지 조건. 한 가지 조건만 있습니다. 이게 충족이 안 되면 무조건 실패합니다. 뭘까요? 바로 방향성이 중요합니다. 그 방향성을 올바로 갔을 때만이 반드시 성공하게 되고 방향성이 잘못되면 반드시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10년을 해도 안 될 수 있어요. 아니, 20년에도 안 될 수 있어요. 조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물론 언어니까 안 좋아질 수는 없겠죠. 그냥 여러분이 원하는 수준까지는 절대 안 가요. 그러면 방향성이 바로 여러분들의 영어 강의가 잡아줘야 될 겁니다. 방향성이 잡히지 않은 강사들은 여러분들에게 문법을 강조할 거예요. 또는 구문 독해라든지 끊어읽기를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 방향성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듣기 할 때 연음을 강조할 겁니다. 연음 발음 같은 거겠죠. 그러면 이것도 방향성을 잃은 거예요. 기본적인 방향성 자체도 모르는 거죠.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눈에 보이는 대로. 자, 이거는 비단 영어만 관련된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모든 것들이 이러합니다. 그러므로 열정과 노력은 과대평가되었다는 걸 잊지 마시고, 그리고 천재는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천재는 그냥 여러분이 안 했던 걸 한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므로 문장을 통째로 암기하는 게 방법이 아니고, 말을 자꾸 떠들어서 하는 것도 방법이 아니며, 단어를 많이 암기하는 것도 방법이 아니며, 그냥 되었다, 미드 듣고 되었다, 프렌즈 보면 되었다, 이것의 근본은 뭐다? 이것을 가려준 거는 몰입했느냐 아니냐. 그럼 몰입은 어떻게 되느냐? 이건 무의식의 세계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열정을 갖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건 열정을 갖고 할 수밖에 없죠. 무의식적으로 몰입이 되면 열정을 갖는 것처럼 보여요, 밖에서는. 왜? 열심히 하니까. 이 열심은 자발적인 열심이지, 자발적인 겁니다. 독서실에 처박혀가지고 억지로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일어난다는 거 아셔야 돼요. 자기도 모르게 새벽 4시에 일어나게 되고, 자기도 모르게 새벽 2시에 일어나고, 이것은 자발적인 거예요. 억지로 깬 게 아니야. 자명종을 깬다. 내가 알람을 맞춘다. 그럼 몰입된 거 아니에요. 저절로 깨야 돼요.
그리고 강사들 중에 자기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공부했다고 자랑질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때 조금 몰입한 거예요. 이 사람이. 자연스럽게 일어났다면. 근데 여러분들 따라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4시에 못 일어납니다. 자명종 10개 켜놔도 안 돼요. 이유는 뭘까요? 몰입이 안 됐거든요. 그 몰입은 평생 지속할 수 있냐? 그렇진 않아요. 그럼 인간 죽어요. 몰입은 평생 지속 못하지만 집중력은 좋아질 수 있어요. 집중력과 몰입은 같은 거냐? 어찌 보면은 50% 50% 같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주변에 내가 잘났어 라고 말하는 유튜버들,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 영어를 다 믿지 마셔야 돼요. 중요한 포인트는 몰입할 수 있게 만들어주냐. 그러니까 최대한 영어는 최대한 몰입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몰입. 그 몰입이 되면 단기간에 됩니다. 단기간에. 그래서 제가 애들 독해를 가르쳤을 때 어떻게 하루 만에 가능했겠는가. 단기간에, 그것도 하루 만에. 문법을 가르쳐주지 않았고 단어를 새롭게 가르친 것도 없는데 당연히 몰입한 거죠. 그걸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거고. 근데 몰입이 계속 유지되느냐? 그러기 위해서는 그 감각을 느껴야 돼요. 자, 파리 유학 갔던 피아니스트 이민정 씨가 6개월 만에 원어민이 되었다는 것과 구글 임했던 이분이 10년이 돼도 안 됐다는 것, 예를 들면 오랜 기간이 돼도 안 됐다는 것, 이거의 차이는 뭐다? 몰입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둘 다 맞는 거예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자신이 경험한 거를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한 겁니다. 이런 사례는 너무 많기 때문에 둘이 왜 벌어졌을 때 여러분들 꼭 답을 내려고 하죠. 답이 있죠. 바로 여러분의 뇌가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영어 초단기에 가능한 사람도 있고요. 오랜 기간에 걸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머리가 나빠서? 아니요. 몰입을 했다 안 했다. 이 몰입은 의식적으로 된다? 안 된다. 그건 우리 뇌가 뭔가를 느꼈을 때만 되는 거지. 그러므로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자극을 준다 하더라도 그 자극은 다 쓸데없는 것. 여러분께 아니에요. 어떤 자극이 여러분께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뭔가를 활동을 하게 되고 스스로 하게 되며 이 모든 행동들에 4시, 새벽 2시에 일어나도 여러분들은 스스로 하게 된다는 거. 자명종을 깬다는 건 아니라는 거. 독서실에 가야지만 된다는 것도 아니라는 거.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